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이일 나미비아 북부의 작은 마을에서 세계 교육사에 남을 충격적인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유엔 교육 담당자들이 도저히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바라본 것은 칠판 앞에 선 열 살 소년이었습니다. 소년은 떨리는 손으로 분필을 들고 칠판에 또박또박 글자를 적어 내려갔습니다. 아버지 사랑해요. 이것이 왜 충격적이었을까요? 바로 이 오밤보 부족 마을이 지난 백 년간 수많은 선진국들이 문자 교육에 실패한 불가능의 땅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단 육 주 만에 그것도 한글로 이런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오밤보 부족의 역사는 문맹과의 기나긴 싸움이었습니다. 천구백이십 년부터 독일 선교사들이 알파벳을 들고 찾아왔고 이후 영국과 미국의 교육봉사단이 줄지어 방문했습니다. 그들은 최신 교육 이론과 막대한 자금, 그리고 선한 의도를 가지고 왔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비비씨가 이곳을 취재했을 때 기자는 안타까운 목소리로 전했습니다. 수십 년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문해율은 여전히 오 퍼센트 미만에 머물러 있습니다. 카메라는 텅 빈 교실과 먼지 쌓인 알파벳 교재들을 비췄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팔십이 세의 마을 장로 은코모 할아버지는 이렇게 증언합니다. 우리가 바보여서가 아닙니다. 알파벳이라는 것이 너무나 이상했어요. 어라는 글자 하나가 때로는 아가 되고 때로는 에이가 됩니다. 아우라는 철자는 더 심합니다. 어떤 단어에서는 오로, 어떤 단어에서는 우로, 또 어떤 단어에서는 업으로 읽힙니다. 도대체 누가 이런 문자를 만들었는지. 그들의 문자가 이상한 겁니다. 은코모 할아버지의 말은 단순한 불평이 아니었습니다. 실제로 영어는 세계에서 가장 배우기 어려운 문자 체계 중 하나입니다. 같은 철자가 다르게 발음되고 같은 발음이 다르게 표기되는 일이 너무나 흔합니다. 이천십구 년 유엔이 발표한 보고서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오밤보 지역의 문맹률은 구십사 점 칠 퍼센트, 평균 교육기간은 겨우 영 점 팔 년. 이는 아이들이 학교에 입학했다가 일 년도 채우지 못하고 포기한다는 의미였습니다. 백 년의 실패. 수많은 아이들이 문맹으로 살다가 문맹으로 죽어갔습니다. 그들에게 글을 읽고 쓴다는 것은 불가능한 꿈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사 년 이 모든 것을 뒤바꿀 놀라운 만남이 시작되었습니다. 한글이라는 육백 년 전 조선의 왕이 만든 문자가 아프리카 오지 마을에 도착한 것입니다. 그리고 단 육 주 만에 백 년간 이루지 못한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운명의 톱니바퀴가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나미비아 대학의 젊은 언어학자 음완딜라 교수가 학술 교류차 한국을 방문하게 된 것입니다. 삼십팔 세의 이 젊은 교수는 자신의 고향인 오밤보 마을의 문맹 문제를 평생의 과제로 안고 살아왔습니다.
서울에 도착한 둘째 날 음완딜라 교수는 동료들과 함께 세종대왕 박물관을 찾았습니다. 그저 한국 문화를 체험하는 가벼운 일정이었습니다. 하지만 한글 창제 원리를 설명하는 전시물 앞에서 그는 발걸음을 멈췄습니다. 그리고 그의 인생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기역은 혀가 목구멍을 막는 모양을 본떠 만들었습니다. 안내 음성이 흘러나왔습니다. 음완딜라 교수는 자신도 모르게 손을 목에 가져갔습니다. 정말로 기역 소리를 낼 때 혀가 목구멍을 막는 모양이었습니다. 미음은 입술이 닫힌 모양, 시옷은 이빨 모양을 형상화했습니다. 그는 전시물 앞에 못 박힌 듯 서 있었습니다. 눈앞에 있는 것이 문자인지 과학 도표인지 분간이 가지 않았습니다. 이게, 이게 문자라고요? 음완딜라 교수는 옆에 있던 한국 가이드에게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이건 문자가 아니라 과학이잖아요. 인체 해부도잖아요. 그때 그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리기 시작했습니다. 동행했던 한국 언어학회의 김 박사는 그 순간을 이렇게 회상합니다. 처음에는 당황했습니다. 갑자기 우시길래 무슨 일인가 했죠. 그런데 음완딜라 교수님이 제 손을 잡고 이렇게 말씀하시더군요. 우리 부족 아이들이 백 년간 문맹인 이유를 이제야 알았습니다. 우리가 틀린 게 아니었어요. 우리에게 맞지 않는 문자를 강요받았던 거예요. 음완딜라 교수는 전시물 하나하나를 카메라에 담기 시작했습니다. 모음의 천지인 원리, 자음의 가획 원리, 그리고 그 모든 것이 인간의 발음 기관을 그대로 본뜬 과학적 설계라는 사실. 그는 마치 보물을 발견한 사람처럼 흥분했습니다. 제가 언어학자입니다. 세계의 수많은 문자를 연구했어요. 하지만 한글처럼 이렇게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문자는 본 적이 없습니다. 이건 단순한 문자가 아니에요. 이건, 이건 인류를 위한 선물입니다. 그날 밤 음완딜라 교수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호텔 방에서 계속해서 한글 자음과 모음을 그려보며 연습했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이것이야말로 백 년간 실패한 오밤보 마을 문맹 퇴치의 해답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다음 날 아침 그는 김 박사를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간절한 목소리로 부탁했습니다. 우리 마을에 한글을 가르쳐 주실 수 있을까요? 단 한 번만 기회를 주세요. 우리 아이들도 글을 읽고 쓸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고 싶습니다. 운명적인 만남이었습니다. 육백 년 전 세종대왕이 만든 한글과 백 년간 문맹에 시달린 아프리카 부족의 만남. 그 만남이 곧 기적의 시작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음완딜라 교수가 고향 오밤보 마을로 돌아왔습니다. 그의 곁에는 단 세 명의 한국 교사만이 함께였습니다. 거창한 교육 장비도 두툼한 교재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눈빛에는 확신이 가득했습니다. 마을 회의가 소집되었습니다. 큰 나무 아래 모인 마을 사람들의 표정은 회의적이었습니다. 백 년간 수많은 외부인들이 와서 같은 약속을 했고 모두 실패했으니까요. 음완딜라 교수가 앞으로 나섰습니다. 육 주만 기회를 주세요. 단 육 주만입니다. 만약 실패하면 우리는 조용히 떠나겠습니다. 더 이상 여러분을 괴롭히지 않겠습니다. 마을 촌장이 깊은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음완딜라, 너도 알잖아. 우리가 얼마나 많이 실망했는지. 또 실패하면 우리 아이들만 상처받는 거야. 그 아이들이 또다시 자신들을 바보라고 생각하게 될 거야. 촌장의 말에 많은 부모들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오랜 좌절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음완딜라 교수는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리고 땅에 나뭇가지로 무언가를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이응, 아, 미음, 아. 이번엔 다릅니다. 정말로 다릅니다. 이 문자는 한글은 우리가 말하는 그대로 쓸 수 있습니다. 우리 입모양 그대로, 우리 소리 그대로요. 믿어주세요. 단 한 번만 더 믿어주세요. 긴 침묵이 흘렀습니다. 마침내 촌장이 입을 열었습니다. 좋다. 하지만 정말 마지막이다. 다음 날 아침 마을의 낡은 교실에 아이들이 모였습니다. 겨우 열다섯 명. 대부분의 부모들은 여전히 의심스러워 아이들을 보내지 않았습니다. 첫 수업이 시작되었습니다. 한국에서 온 젊은 여교사가 칠판 앞에 섰습니다. 아이들은 긴장한 표정으로 또 다른 실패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교사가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오늘은 특별한 걸 보여드릴게요. 여러분의 입이 글자가 되는 마법을요. 아이들이 어리둥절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교사는 일곱 살 소녀 나멜라를 앞으로 불렀습니다. 나멜라는 수줍어하며 앞으로 나왔습니다. 나멜라, 입을 크게 벌려서 아 해볼래? 아. 나멜라가 작은 목소리로 소리를 냈습니다. 잘했어. 자, 모두 나멜라의 입모양을 보세요. 어떤 모양인가요? 교사는 칠판에 알을 그렸습니다. 이게 바로 아 소리의 모양이에요. 나멜라가 방금 한 입모양이랑 똑같죠? 아이들의 눈이 커졌습니다. 정말로 비슷했습니다. 세로로 긴 막대기에 옆으로 짧은 막대기. 입을 세로로 벌린 모양과 닮았습니다. 이제 미음 소리를 내볼까요? 음. 교사가 입술을 다물고 소리를 냈습니다. 그리고 칠판에 네모 모양을 그렸습니다.
이게 미음이에요. 우리 입술이 닫힌 모양이죠? 그 순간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아이들의 눈이 반짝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처음으로, 정말 처음으로 그들은 문자라는 것이 자신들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선생님, 선생님. 한 아이가 손을 번쩍 들었습니다. 그럼 이응 소리는 동그라미 모양이에요? 우리 입이 동그랗게 되니까요. 교사가 환하게 웃었습니다. 정답. 너희들 정말 똑똑하구나. 그날 그 작은 교실에서 기적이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백 년간 닫혀있던 문이 조금씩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들은 자신들이 바보가 아니라는 것을, 단지 자신들에게 맞는 열쇠를 찾지 못했을 뿐이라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이 주차가 되자 오밤보 마을에 믿기 힘든 변화의 바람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열다섯 명이던 학생 수가 쉰 명을 넘어섰고 교실 밖에서 몰래 엿듣는 어른들의 수도 늘어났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놀라운 소식이 전 세계로 퍼져나갔습니다. 미국 에이비씨 뉴스가 긴급 속보로 이 믿기 힘든 광경을 전한 것입니다. 아프리카 마을 아이들이 한국의 한글을 사용해 단 이 주 만에 읽기를 배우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을 받은 것은 아홉 살 소년 투숨바의 사례였습니다. 이 소년은 카메라 앞에서 자신의 경험을 들려주었습니다. 제 이름이 춘바예요. 알파벳으로는 삼 년 동안 연습했는데도 못 썼어요. 왜 T랑 S랑 H가 붙으면 츠 소리가 되는지 도저히 이해가 안 됐거든요. 선생님들도 그냥 외워라고만 했어요. 투숨바는 종이를 꺼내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박또박 한글로 자신의 이름을 썼습니다. 춘바 한글로는 이 일 만에 썼어요. 치읓은 시옷에 바람을 더 넣은 소리래요. 정말 그렇더라고요. 이제 제 이름을 쓸 수 있어요. 제가 바보가 아니었어요. 이 영상이 공개되자 전 세계 언어학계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케임브리지 대학은 긴급 화상회의를 소집했습니다. 화면 속 제임스 교수의 얼굴은 충격으로 일그러져 있었습니다. 이건 불가능합니다. 말이 안 돼요. 어떻게 백 년 동안 못 배운 것을 이 주 만에 배울 수 있단 말입니까? 이건 과학적으로 설명이 안 됩니다. 하지만 현장에서 일어나는 기적은 계속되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아이들뿐만 아니라 어른들도 한글을 배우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감동적인 순간은 칠십오 세 말리아 할머니가 만들어냈습니다. 평생 문맹으로 살아온 그녀는 수업을 몰래 엿듣다가 용기를 내어 교실로 들어왔습니다. 저도, 저도 배울 수 있을까요? 한국 교사들은 따뜻하게 그녀를 맞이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할머니는 단 하루 만에 자음과 모음을 익혔습니다.
일주일 후 말리아 할머니는 떨리는 손으로 연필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난생 처음으로 자신의 이름을 썼습니다. 마리아. 평생 내 이름도 못 썼는데. 할머니의 눈에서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습니다. 이게 내 이름이에요. 내 이름을 쓸 수 있어요. 하지만 그녀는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또 다른 종이를 꺼내 들고 무언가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조셉. 그녀의 손자 이름이었습니다. 내가 죽기 전에 손자에게 편지를 쓸 수 있다니. 이게 꿈인가요? 칠십오 년을 살면서 단 한 번도 상상해 본 적 없는 일이에요. 마리아 할머니는 손자 이름 옆에 한 글자 한 글자 정성껏 써 내려갔습니다. 시오사리으라이응이으게. 사랑해. 이 장면을 지켜보던 마을 사람들은 모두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백년의 굴레가 단 이 주 만에 깨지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마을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매일 아침 교실은 글을 배우려는 사람들로 가득 찼습니다. 일곱 살 아이부터 팔십 세 노인까지 모두가 하나가 되어 한글을 익혔습니다. 기적은 현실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오밤보 마을의 놀라운 변화는 곧 전 세계 학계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무엇보다 과학자들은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한가? 라는 근본적인 질문에 답을 찾고자 했습니다. 가장 먼저 도착한 것은 엠아이티 뇌과학 연구소 팀이었습니다. 그들은 최첨단 뇌 영상 장비를 가져와 아이들의 뇌를 스캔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충격적인 결과를 발견했습니다. 믿기 어려우실 겁니다. 엠아이티의 수석 연구원이 데이터를 가리키며 설명했습니다. 알파벳을 배울 때는 뇌의 일곱 개 영역이 동시에 활성화됩니다. 시각 피질, 언어 중추, 기억 중추 등이 복잡하게 얽혀 작동하죠. 그런데 한글을 배울 때는 단 세 개 영역만 활성화됩니다. 화면에는 두 개의 뇌 스캔 이미지가 나란히 놓여 있었습니다. 알파벳 학습 시의 뇌는 마치 불꽃놀이처럼 여기저기서 붉은 신호가 터지고 있었습니다. 반면 한글 학습 시의 뇌는 깔끔하게 세 곳에서만 파란 신호가 나타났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명확합니다. 한글 학습 시 인지 부담이 육십 퍼센트 적다는 겁니다. 쉽게 말해 뇌가 육십 퍼센트 덜 힘들어한다는 뜻이죠. 이어서 도착한 유네스코 조사단은 육 주간의 변화를 정밀하게 측정했습니다. 그들이 발표한 긴급 보고서의 수치는 교육계를 발칵 뒤집어 놓았습니다. 기초 문해율이 오 퍼센트에서 칠십삼 퍼센트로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이는 백 년 동안 이루지 못한 성과를 단 육 주 만에 달성한 것입니다. 자기 이름을 쓸 수 있는 사람의 비율은 팔 퍼센트에서 구십오 퍼센트로, 간단한 문장을 읽을 수 있는 사람은 이 퍼센트에서 육십일 퍼센트로 늘어났습니다.
통계학적으로 이런 변화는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유네스코 교육 전문가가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하지만 데이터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교육혁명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인상적인 반응을 보인 것은 옥스포드 대학의 비교언어학 명예교수였습니다. 팔십 세가 넘은 이 노학자는 평생을 문자 체계 연구에 바쳤습니다. 제가 오십 년간 연구한 결과를 말씀드리죠. 영어는 마흔네 개의 소리를 표현하는데 천백 개가 넘는 철자 조합을 사용합니다. 아우만 해도 일곱 가지 다른 발음이 있죠. tough, dough, through, sort. 각각 다르게 읽힙니다. 교수는 잠시 말을 멈추고 한글 자모표를 들어보였습니다. 그런데 한글은 어떻습니까? 단 스물네 개의 자모로 영어보다 훨씬 많은 소리를 정확하게 표현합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 자모들이 발음기관의 모양을 본떴다는 겁니다. 기역, 니은, 미음, 시옷, 이응. 모두가 혀와 입술의 위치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는 감탄을 금치 못하며 말을 이었습니다. 세종대왕은 육백 년 전에 인지과학을 알았던 겁니까? 아니면 인간의 본능을 꿰뚫어 본 천재였을까요? 한글은 단순한 문자가 아닙니다. 이것은 인간의 뇌가 가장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도록 설계된 완벽한 시스템입니다. 하버드, 스탠포드, 소르본 대학 등 세계 유수의 대학들이 앞다투어 연구팀을 파견했습니다. 그들 모두가 같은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한글은 인류가 만든 가장 과학적이고 효율적인 문자 체계라는 것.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난독증 전문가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알파벳 문화권에서는 인구의 십에서 십오 퍼센트가 난독증을 겪습니다. 하지만 한글을 사용하는 한국에서는 그 비율이 일 퍼센트 미만입니다. 이제 우리는 그 이유를 알 것 같습니다. 오밤보 마을은 하나의 거대한 실험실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실험은 명확한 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문제는 아프리카 사람들의 능력이 아니었습니다. 문제는 그들에게 맞지 않는 도구를 강요한 것이었습니다. 한글이라는 새로운 도구를 만나자 그들의 잠재력은 폭발적으로 발현되었습니다. 과학이 증명한 기적이었습니다. 특히 노벨 문학상 수상자인 나이지리아의 월레 소잉카는 특별 기고문을 통해 이렇게 썼습니다. 오밤보 부족의 선택은 단순한 문자 채택이 아니다. 이는 아프리카가 식민지 언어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준 혁명적 사건이다. 우리의 언어를, 우리의 이야기를 우리에게 맞는 문자로 기록할 수 있다는 것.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독립이다. 석양이 지는 언덕 위에서 아이들이 모여 앉아 있었습니다. 그들은 각자 종이에 무언가를 쓰고 있었습니다.
가까이 다가가 보니 아이들은 자신의 꿈을 한글로 쓰고 있었습니다. 의사가 되고 싶어요. 선생님이 될 거예요. 우리 마을을 위한 책을 쓸 거예요. 한 아이가 한국에서 온 선생님에게 물었습니다. 선생님, 한글은 왜 이렇게 쉬운가요? 선생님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세종대왕님이 육백 년 전에 당신들을 미리 알았나 봐요. 모든 사람이 쉽게 배울 수 있는 문자, 그게 바로 한글이니까요. 오밤보 마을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 사례가 아닙니다. 이는 인간의 존엄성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글을 읽고 쓸 권리, 자신의 생각을 표현할 권리, 자신의 역사를 기록할 권리. 이 모든 것을 되찾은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당신이 지금 이 글을 읽을 수 있는 것은 당연한 일이 아닙니다. 당신이 매일 무심코 사용하는 한글이 지구 반대편 누군가에게는 삶을 바꾸는 기적이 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과 배려입니다. 감사합니다.